안녕하세요. 주정뱅이 아저씨입니다. 오늘의 술은 와일드터키 81입니다. 40.5도에 용량은 750ml, 가격은 대략 4만원대입니다. 대형마트에서는 4만원대 후반, 그리고 가끔 잔 패키지 행사로 트레이더스에 4만원대 중반쯤에 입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와일드터키라고 하면은 한국에서도 꽤 이름이 알려진 버번 위스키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이 와일드터키 81은 의외로 리뷰가 많이 없더라고요. 생각해보면은 가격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10,000원 정도만 더 내면 와일드터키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101이나 8년을 살 수 있는데 굳이 40.5도짜리를 살 이유는 없을 테니까요. 어떤 맛일지 궁금하긴 한데 왠지 내 돈 내고 마시기는 아까운 그런 제품인 거죠. 그래도 너무 궁금해서 한 병 구매를 해봤습니다. 알코올은 별로 안 칩니다. 도수가 낮으니까요. 사실 40.5도라도 맥주나 소주에 비하면은 어마어마하게 높은 도수긴 한데 위스키계에서는 최약체 취급이죠. 향은 와일드터키 8년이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 살짝 화사한 듯 하면서도 기름진 냄새, 적절하게 올라오는 생 바나나 향, 가벼운 바닐라에 살짝 나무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향에서는 별로 강렬하다는 인상이 없네요. 와일드터키보다는 오히려 에반 윌리엄스나 버팔로 트레이스가 먼저 떠오릅니다. 그럼 맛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벼운 단맛이 퍼지네요. 당연히 와일드터키 8년에 비해 자극은 적습니다. 부드럽다기보다는 연하다는 인상이 강하고요. 단맛도 그리 진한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와일드터키 8년과 비슷한 기름진 느낌이 좀 있네요. 처음에는 신선한 과실과 새콤한 베리류의 풍미인 것 같았는데 이게 금방 사라지고 연한 바닐라와 캐러멜이 왔다가 떫고 쓴 나무 맛으로 끝납니다. 전체적인 비중은 나무 쪽이 제일 높은 것 같네요. 캐릭터는 그래도 와일드터키 101보다는 와일드터키 8년 쪽이랑 좀 더 비슷한 것 같은데 맛이 다 연해져서 이미 버번을 즐기고 계시던 분께는 많이 허전할 것 같습니다. 입안에 있을 때는 별다른 자극이 없었는데 삼키고 나면은 혓바닥에 알싸한 느낌과 목구멍에 뜨끈한 자극이 좀 남네요. 피니쉬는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
약간 시큼한 곡물 맛과 나무 맛 정도가 짧게 남았다가 숨을 한번 내쉬면은 바로 사라집니다. 도수가 비슷한 에반 윌리엄스나 잭 다니엘과 비교를 해보면은 에반 윌리엄스보다는 바닐라가 약한 대신 신선한 과일, 베리, 나무 쪽의 풍미가 더 담겨 있고요. 잭 다니엘과 비교했을 때는 아세톤 향이 거의 없고 단맛도 적은 대신에 와일드 터키의 특징인 청과일과 나무 맛을 포함한 버번의 전반적인 풍미가 골고루 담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말하자면은 이미 버번 위스키를 즐겨 드시고 있던 분들께는 이 제품이 별로 매력적이지 못할 겁니다. 왜냐면은 한국에서 버번은 이미 버번 입문 3대장, 와일드터키 8년, 버팔로 트레이스, 메이커스 마크가 꽉 쥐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세 제품을 기준으로 잡아버리면은 비슷한 가격대의 어지간한 버번들은 죄다 기준 미달이 되어버립니다. 문제는 와일드터키 81도 거기에 포함된다는 거고요. 노선을 바꿔서 부드러운 버번을 찾는 분이라면은 아예 가성비로 자리 잡은 에반 윌리엄스 블랙이나 부드럽고 달달하고 진한 바나나 풍미를 가진 잭 다니엘 올드 넘버 7이 더 좋을 것 같네요. 와일드터키 81은 부드럽다기보다는 먹기는 편하지만 뭔가 허전한, 매운 국물에 물을 더 넣어서 좀 덜 맵게 만들었지만 대신 다른 감칠맛들도 덩달아 연해져 버린 그런 인상에 가깝습니다. 무엇보다 10,000원만 더 내면 와일드터키 8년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마 버번을 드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10,000원 더 내고 와일드터키 8년을 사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저도 거기에 동의합니다. 그럼 얘의 존재 이유는 뭐냐? 제 생각에 얘는 버번 입문 교보재 같은 느낌이에요. 지난번에 시음 영상을 올렸던 위스키로우도 입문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다고 했지만 일반적인 버번이랑은 좀 다르다는 말도 같이 했었잖아요. 그런데 와일드터키 81은 버번의 기본적인 틀을 다 갖추고 있으니까 이것이 버번이다 라고 알려주는 용도로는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위스키를 많이 안 마셔본 사람에게 처음부터 와일드터키 8년을 줘버리면은 높은 도수와 매운맛 때문에 제대로 먹어보지도 못하고 거부감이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영상 초반에 이 제품의 도수가 낮다고 했었는데 그건 저 같은 주정뱅이 기준에서나 그런 거고 보통은 40.5도도 엄청나게 높은 도수예요. 거기다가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위스키들에 비해서 알코올 맛이 안 난다는 것도 꽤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버번뿐만 아니라 스카치, 캐네디안 등 다른 종류의 위스키들을 통틀어서 얘가 유독 알코올 맛이 적으니까 마시기가 편해요.
다만 입문 교보재라는 말은 결국 입문 단계를 지나고 나면은 다시 볼 일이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얘를 통해서 버번에 입문한 뒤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나면은 이제 얘한테는 손이 안 가요. 그렇다고 얘가 가볍게 훌훌 털어 마실 정도로까지 부드러운 건 아니라서 포지션이 참 애매합니다. 부드러운 걸 찾는 분이라면은 앞서 말씀드린 에반 윌리엄스나 잭 다니엘이 더 괜찮고, 아예 콜라를 타먹는 목적이라면은 짐빔이 가성비가 정말 좋죠. 이미 버번을 드시던 분이라면은 열의 아홉은 10,000원 더 내고 와일드터키 8년을 마시는 게 낫다고 생각하실 테고요. 너무 잘난 형을 둔 바람에 항상 기죽어 사는 동생 같은 느낌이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와일드터키 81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